가봐. 좀 이따가 이 언니 다 없어지면 안 돼?
튀지 마라. 튀지 마라. 일 학년?
아니요.
아, 진짜 생각만 해도 짜증나요.
상상을 하지 마.
안 해!
상상도 안 해.
또 시작이야 진짜. 없어요.
별일 없습니다.
이미 해봤어. 아, 더러워! 각질이라고 입술 생각난다고. 아, 그게 롤플레잉 연극을 같이 했어서.
야, 나는
어, 내가 이 생각해.
야, 우리 쫓겨난다고.
서로 가장 꼴보기 싫을 때가 언제?
이렇게 친구를 잃었다.
하나, 둘, 셋.
뭐라 적었냐?
미친 거 아닌가?
니도 근데 내가 똑같은 노래 부를 때마다 같이 옆에서 따라 부르잖아.
약속 같은 미안.
별 사사롭지 않은 이유로 맨날 약속을 파토를 내는 거예요.
나 맨날 그런 애인 줄 나가.
저한테만.
그 하이라이트 부분 나올 때 그냥 띵고 스트락 막 이런 게 있어요.
아, 길거리 다니는데 이러니까 막 쪽팔려요, 안 쪽팔려요?
아니 근데 얘도 옆에서 팍팍팍팍팍 이러면 이제 같이 스피디 깍깍 이러고 이러고 가는데.
난 되게 드물지만 너는 계속 그러잖아.
진짜 맨날 거울 같은 데 비치면은 와 너무 잘생겼다. 지 셀카를 저한테 보내요. 그래놓고 와 진짜 잘생겼다.
자, 애교 부릴 때. 일단은 혀가 음 자기 뭐 이래.
미안.
서로가 귀여워 보인 적이 있다 없다.
와.
끝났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제가 먼저 얘기해야 되나요? 꺼져. 제가 취하면 가끔 귀여워 보일 수도 있죠.
야, 그건 제정신 아니어서 좀 귀여워 보였다는 거잖아.
그렇죠.
진짜 내 귀여운 적이 없어.
너가 좀 귀여운 행동 안 하잖아.
네?
화나게 하지 말라고. 좋은 자리잖아. 난 귀여워 보일만 한데.
가봐. 좀 이따가 이 언니 다 없어지면 안 돼?
튀지 마라. 튀지 마라.
샤샤샤.
술 먹고 제발 이것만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
아, 너무 많은데?
아, 왜 이렇게 길어? 뭐 애교 이런 거겠지.
하나, 둘, 셋. 맞아, 애교야.
데리러 오라 하고 집 안 간다고 하기.
데리러 오라 했으면은 집을 가야 되잖아. 근데 왜 거기서 자겠다고 자꾸.
탄천이 시원했어 그날.
안 간다고.
아, 너랑 같이 있고 싶었나 보지. 어?
하지 말자.
알겠어.
오케이.
귀여운 척. 난 귀여운 척이 아니라 귀여운 거야.
아, 좀 착각하지 마. 나 술 마시면 잘못 들어가.
응.
돌고래 초음파 웃음소리 진짜 하- 안 했으면 좋겠어.
아니 미안한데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노력으로 안 되는 게 어딨니?
안 되는 거 너 보니까 이쁜데?
얘랑 이제 또 친한 친구가 있어서 술 먹고 술 먹고 술 먹다 보니까 이제 취해서 걔랑 얘랑 이제 이렇게 둘이 앉아있으면 자기 자기 그러면서 둘이 얼마나 막 물고 빨고.
아니, 오해할 만한 말 하지 마세요.
얘가 술 취해가지고 전화로 아 진짜 이거 한 번 듣는데 이게 삼만 원이야. 이게 수업이 엄마한테 너무 미안해서 내가 진짜 너무 가고 싶은데 알지? 알지?
너 많이 취했니? 그러면 아니래요. 괜찮대요. 다음날 물어보면 기억이 안 난다고.
근데 이거는 되게 많은 사람이 그래.
다 너 같지 않다고. <laughs> 다 우리 같지 않아. 다 건실하게 살아가고 있다고.
오해가 있는 것 같다. 저, 너 저한테 전화 술 먹고 내가 왜 너한테?
너 했어.
한 번 했겠지.
한 번?
저희 그렇게 근데 술 자주 안 마셔요.
그래서 아침부터 술 마시잖아.
진짜요. 아침 열 시에 만나서 술 마셔요, 사실.
제일 싫어하는 서로의 버릇이나 습관은?
아, 너무 많은데.
이거 두 장으로 써도 돼요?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뭐야, 뭐야. 흘리,
흘리는 거. <laughs> 아, 이 친구가 그렇게 흘리고 다녀요. 음식 먹는 흘리는 거 말고.
야, 뭐 먹을래? 아, 이제 뭐 먹지? 카레 먹을까? 아, 뭔 카레야! 돈가스? 아, 뭔 돈가스야! 먹고 싶은 게 나올 때까지 말을 안 해. 그래놓고 결국 원하는 거는?
고깃집.
고깃집.
여자친구들이 많은데 조금 그런 거에 대한 선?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어느 순간에 어? 얘가 설마? 약간 이런 게 있나 봐요.
이거는 땀 흘리듯이 나오는 거라 어쩔 수 없어.
합리화 오지고요.
쟤랑 얘랑 진짜 코인노래방 진짜 많이 가거든요? 마음 졸이는 게 얘가 막 윤종신 존니 이런 거 부를까 봐.
야, 내가 언제? 난 잘 불러. 그리고
이제 괜찮니?
보여주고 싶다 진짜.
만약
너와 연애한다면 난 이것까지 해줄 수 있다.
연애를 꼭 해야 되나요?
그냥 살죠. 너무 어려워. 뭘 해.
최고로 어렵다.
오래 쓰시네요. 뭘 그렇게 해주시려고. <laughs> 기대되게.
하나, 둘, 셋. 사람 나온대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읽어봐.
뭐 저한테 뭐 해주시죠?
아, 내가 너한테 뭘 더 해줘야 돼? 밥 먹어줘, 커피 먹어줘, 같이 걸어줘, 같이 놀아줘, 술 먹어줘, 술 사줘, 뭐 사줘. 뭐.
연애까지는 해줄 수 있다. 하루만. 인사, 인사 뭐 그냥 잘 가.
그냥 어. 어. 난 너에게 사람다운 대우를 좀 해주려고.
지금 나 개같이 됐다는 거야?
생각하기 나름인데.
근데 사람다운 대우 안에 스킨십이 들어가?
적당히 하고.
그동안 서로에게 말 못했던 비밀은?
너한테 감추고 있었던 게 있었네, 세연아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오늘 저희 따로 갈 것 같네요.
안 돼, 한라산 사놨어.
하나, 둘, 셋. 짠.
사실 난 굉장히 인기가 많다. 아니, 네가 말하고 다니는 건 비밀이 아니잖아.
아, 그래서 오늘로써 이제 까발린 거지.
음.
응.
음. 드디어 밝힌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
야, 진짜 말 안 하는데. 아, 어떡해. 아.
언제? 어떤 점에서?
얘도? 아, 나간 새끼. 못 말리는 녀석.
가비는
네 여자친구가 또 있었다고? 네가?
아니, 우리 학교 아니었어.
랜덤 채팅으로 만났어?
아이, 크게 써, 뒷장에다가. 근데 이거 니 혼자 그러는 거 아니고?
응.
어?
근데 아 스케치북으로 너무 거기만 가리지 말아줄래?
아, 지금 이모 집중돼. 좀 가려야 돼.
너는 내 친구들 중에서 순위 몇 위?
너는 내 친구들 중에서 순위 몇 위?
아, 이거 너 감동받아서 운다.
아.
순위 끼냐?
이런 건 솔직하게 해야 되는 거야.
오십이 위 이런 건가요?
그렇게 친구가 없어. <laughs>
하나, 둘, 셋. 뭐야? 이거 뭐 어떻게 풀라는 거야?
일 순위라는 거야.
아야, <laughs> 재수없어.
자, 하나, 둘, 셋.
오, 고마워라.
심하이. <laughs> 차량 심하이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?
이십삼 위? 와, 십구 점 오 위 너무했다.
전 모든 친구들이 저의 영순위예요. 남자친구는 마이너스 일 순위.
난 너가 한 십이 위 정도 해줄 줄 알았지.
사람, 사람이 그렇게 없다니까?
언저리로 적어봤지만 사실 여기였어요. 이쯤.
늦었어.
아, 진짠데.
조금 속상하네.
미안하다.
아니야. 난 네 친구가 열아홉 명이나 있다는 거에서 놀라운걸.
물론 남자친구가 봤을 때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어.
맞아. 길거리에서 이름 부를 때 그냥 승찬? 막 이런다.
은진짱? 말면
승찬! 막 이런다 이러니까.
아, 저는 백지를 내려고 생각했어요, 처음에. 삼십이니?
난 괜찮아. <laughs>
아, 아, 잠깐만.
축축해.
아, 이렇게 두 개.
아, 싫어, 싫어.
수고했어.
어, 수고했어.
아휴.
이제 갈 길 가자.
크리스마스 전까지 우리 둘 다 재작년처럼 같이 산청 돌지 않았으면 좋겠어.
내가 친구 순위 적은 거 마음에 안 담았으면 좋겠다. 아, 진짜 속상해 안 했으면 좋겠어.
나가서 <laughs> 모르는 척 살자, 그냥.
Work, work hard. 안 돼, 한라산 먹으러 가야 된다고 지금. <laughs>